오늘은 말씀을 좀 들어가기 전에요. 저에 대한 간증들을 지금까지 그렇게 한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고, 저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들을 그렇게 오픈한 적이 별로 없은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그렇습니다. 말씀 속에서 간증을 하다 보면 저도 모르게 제 자신을 자꾸 높이는 것 같고, 많은 예화들을 하다 보니까 말씀이 말씀되는 것보다도 초점들이 말씀을 벗어나서 흐려지는 것을 제가 많이 봅니다. 그래서 참 많이 조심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생각을 해보니까 Joseph Lee 목사가 누구일까라고 많은 분들이 또 궁금도 하시고 그러시는데, 나가서 제가 주로 듣는 이야기가, 저는 제가 듣고 싶은 게 영성이 있는 목사, 아니면 기도를 많이 하는 목사, 아니면 말씀 좋은 목사라고 듣고 싶은데, 많은 분들이 젊은 목사. 주로 보면 Loving Worship의 말씀을 하시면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시기를 그 젊은 목사가 인도하는 그 Loving Worship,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대충 나이가 어느 정도 돼 보이십니까? 그러면 30대가 아니신가요? 그래요. 제가 그렇게 어려 보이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참 많은 아픔을 저한테 겪게 하셨습니다. 제가 어제 날짜로 Loving 칼럼을 적는데 1957회를 적었습니다. 180주까지 weekly 칼럼을 적고 나머지는 daily로 적었는데 2010년도 4월부터 시작을 했었습니다. 187을 적고 지금까지 매일매일 지금 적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제가 뭘까요? 많은 경우 고난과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제 주님 주시는 말씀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일어나 보지 않으시겠어요? 우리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이 말씀 붙잡고 다시 한번 일어나 보지 않으시겠어요? 많은 주제들이 그 가운데 녹아져 있습니다. 저는 5대째 내려오는 모태신앙의 가정에서 자랐고요. 그러나 참 많은 아픔들을 겪게 하셨고, 어릴 때 어린 양 한번 제대로 못 부려보았고, 그냥 철없는 행동을 하기는커녕 그냥 어린 시절부터 조숙한 그런 시간들을 보냈는데 15살 되던 해에 하나님이 저를 콜링하셨습니다. 그냥 이 땅에서 삶을 더 이상 살고 싶지 않다. 나중에 제가 시간이 있으면 그 부분에서 간증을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 시간에 저를 만나주신 예수님이 너무나 선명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저한테 분명히 들었고, 그리고 저한테 분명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 사명 중에 한 가지가, 아들아 기억해라.
너처럼 아파하고 힘들고 고난과 고통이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끊임없이 만나게 될 텐데 그들에게 한쪽으로는 말씀을 손에 쥐어주게 될 것이며 함께 기도하면서 그 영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런데 꿈을 꿨는데 옆에 저수지가 있는데 계속 줄을 지어서 영혼들이 오는데 그 사람들에게 물을 떠서 먹이는 거예요. 제가 하는 게 아니죠. 그게 뭘까요? 예수의 생명수인데 저는 도구일 뿐입니다. 그 뒤로부터 하나님의 콜링을 순종을 하고 나가는데 일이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그 시간부터 기도를 하나님 가르치시는데 여러분, 기도는요, 하나님 좋아요 한다고 기도가 되는 게 아니에요. 아프면 기도가 본능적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기도 훈련을 받으신다고요? 기도도 훈련이 필요하고 때로는 여러 가지 포맷들도 있지만 기도는요, 고난과 고통의 시간을 지나게 되면서 사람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 어떤 것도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어느 곳에 가서 기도를 하는데 왜 이렇게 이 장소는 불편하지? 아직 살만하신 거예요. 왜 이렇게 옆에 소리를 시끄럽게 하지? 죄송하지만 아직 살만하신 거예요. 정말 갈급하면요, 아무리 시끄럽고 그 자리가 돌밭이라 할지라도 무릎 꿇고 주여 살려주세요 하게 돼 있어요. 저는 기도를 성령께서 친히 가르치셨어요. 너무 아픈 시간을 지나면서 왜 그렇게 아프게 하시는지 얼굴에는 그렇게 보이지 않죠. 하나님이 저한테 청년의 시간들을 지나고 저는 40이 넘는 시간까지 하나님의 철두철미하게 길을 다 막아두셨어요. 하나님, 남자로서 30대에 해야 될 거 좀 해야 되지 않아요? 그래도 무엇인가 씨를 뿌리고 이런 거 있어야 되는데 사역은커녕 이 세상 일도 철두철미하게 다 막아버리시는데 제가 깨닫는 게 있어요. 하나님이 막으시면 아무것도 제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저를 철저하게 깨닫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저한테 주시더라고요. 아들아, 청년의 시간은 나하고 훈련을 하면서 깊이 너를 가둬두지만 이제는 너에게 중년의 시간이 올 텐데 젊고 젊은 중년의 시간이 오게 될 것이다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때 그 뜻을 몰랐었어요. 이제야 제가 좀 깨닫습니다. 그 시간들을 너무 억울하고 원통해서 지나서 하나님 다 지나갔어요. 그랬는데 이제서 하나님 어딜 가는 곳마다 젊은 목사, 젊은 목사를 많이 따라요. 이제 하나님이 무슨 축복을 주셨는지 무슨 은혜를 주신지 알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간증적으로 좀 건너뛰고요. 제가 고난과 고통 가운데 배우는 게 있어요. 고난은 저의 깊은 모습을 드러나게 한다는 것이에요.
저 아프게 하지 않으셨으면 지금 상당했을 것 같아요. 상당히 교만했을 것 같고 잘난 척 했었을 것 같고 무엇인가 아는 척 하면서 다른 사람을 찔러대면서 가르치려고 했었을 것 같아요. 아프면서 힘드니까 쓰러져서 기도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어느 날 은혜 주시니까 기도가 돼요. 은혜가 없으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강팍하고 영혼에 대해서 마음이 강팍해요. 누구 모습이죠? 저의 모습이고 여러분 모두의 모습이에요. 회개요? 사람이 어떻게 회개를 해요? 예전에는 그렇게 눈물이 많았었어요. 조금만 말씀을, 은혜로 말씀을 들어도 눈물이 주르르 흐르는데 훈련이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은혜가 딱 메마르기 시작하면서 눈물이 딱 메말라 버리더라고요. 울고 싶어도 눈물조차 흘리지 못하는, 제가 깨달아요. 기도도 주님이 하게 하셔야 되는 거고 회개도 주님이 하게 하셔야 되는 거고. 여러분, 저는 한 가지 여러분 앞에 자랑할 게 있어요. 저는 실패를 참 많이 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참 많이 넘어져 본 사람이에요. 주님 앞에 삿대질 여러분보다 훨씬 더 많이 한 사람이 바로 저예요. 말씀이 좋아서 말씀을 어린 나이 때 많이 본 적이 있지만 시편 150편을 보는데 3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었어요. 안 봐져요. 그러면서 제가 깨닫는 게 있어요. 하나님이 은혜 주셔야 되는 거구나. Loving Worship이 뭐 하는 곳인지 아십니까? 그런 분들 함께 힘드시죠? 어려우시죠? 그러면요, 이 시간 함께 통과해 보지 않으시겠어요? 저 역시 그 시간을 지났으니까 말씀이 안 봐지더라고요. 그러면 여러분, 말씀이 권능이 있는데 이 말씀 붙잡고 한번 기도해 봅시다. 혼자 되시면 같이 기도할게요. 그것이 바로 Loving Worship이에요. 숱하게 넘어지면서 깨닫는 것은 내 힘으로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 정말 교만했구나. 그러면서 제 깊은 모습을 보게 하면서 지금 누구를 봅니까? 그런 많은 영혼들을 보면서 그 사람들을 보면 답이 보여요. 저 사람은 왜 저러지? 저 사람은 왜 저 모습밖에 되지 않지? 입 밖에 말이 나오려고 할 때 하나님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제 모습은 더했기 때문에 말을 못해요. 그 훈련과 그 실패와 그 아픔이 없었더라면 아마 저 대단했을 것 같아요. 여러 번 붙잡고 왜 기도 안 하세요? 독사의 자식들아 그러면서도 아마 강단에서 정신 차리십시오. 어떻게 새벽 기도 안 하실 수가 있어요? 어떻게 장로님이라는 분이 주님 앞에 영적으로 그렇게 될 수밖에 그렇게밖에 안 사세요. 저 그랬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말 못해요. 제가 독사의 자식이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요. 제가 영적으로 그런 사람이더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별 볼 일 없고 아무것도 내세울 거 없는. 그래서 고난 가운데 깨닫는 것은 저의 깊은 모습이에요. 여러분, 그런 축복들을 가지고 계십니까? 정말 진심으로 고백하고 계십니까? 어느 날 아프셨으며 맞아, 내 모습이 그래. 그게 바로 은혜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 그 가운데 제가 배우는 것은 저는 통과 못해요. 그 시간에 하나님 뭐라 하셨을까? 하나님 도대체 뭐라 하고 계세요? 아니, 시간이 지나면 저는 저를 놓고 일을 많이 하셨을 줄 알았었어요. 근데 가보니까 아들아, 내가 너를 놓고 얼마나 많은 것을 준비하고 열심히 지금 일하고 있는 줄 아니? 기대했어요. 근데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가 보니까 속은 것 같아요. 아무것도 준비가 안 돼 있어요. 뭘까요? 제 안에서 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저를 만들어 나가시더라고요. 제가 깨닫는 게 있어요. 여러분, 누굴 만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저는 하나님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이 문 열어주세요, 저 길 좀 열어주세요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저한테 깨닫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깊은 만남들을 허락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사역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시간에 제가 제 생명을 걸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길이 막히고 수두룩하게 거기서 항변도 하면서 어떻게 사랑하는 자에게 풀무불 속에 집어넣을 수 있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자를 어떻게 사자굴 속에 집어넣을 수 있어요? 그랬는데 하나님이 대답을 하세요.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 좀 덜 사랑하시면 안 될까요? 풀무불 속에 안 들어가고 사자굴 속에 좀 안 들어가고, 들어가기 싫어서 항변도 많이 했어요. 하나님, 저 안 들어갈래요. 그랬는데 집어넣고 그곳에 보는 게 뭐냐 그러면 살아계신 하나님. 그곳에서 하나님의 방법이 나오는데 기가 막히신 하나님의 방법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강단에 선포할 수 있어요. 여러분, 엎드리십시오. 엎드린다는 자체가 뭐냐 그러면 하나님과의 커넥션이에요. 재정이 메마르시고 건강이 힘드시고 자녀들이 앞길이 막히고 여러 가지 환경들이 힘들다 할지라도 제가 확신하는 것은 여러분이 엎드리면 하늘문이 열리기만 하면 그곳에서 하나님의 능력만 주시며 생각지 못했던 방법을 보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저와 함께하는 분들은 제가 여러분 왜 쓰러집니까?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일어나 보세요.
수두룩한 텍스트와 이메일을 저는 받고 있습니다. 제 칼럼의 두세 배 분량은 보통이에요. 그거 읽는데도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어떻게 해요, 목사님? 저는 길이 없는데요. 제가 답을 드릴 수 있는 것은 하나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그런데요, 얼마 지나고 보면 같이 기도를 했는데 연락이 없어요. 저는 중보기도를 했기 때문에 그 집사님, 권사님이 궁금해서 연락을 드리면 그분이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목사님, 맞았어요. 제가 연락을 드린다고 했는데 잊어버렸어요. 실은요, 진짜 응답을 받았는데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목사님한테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리고 싶은데도 제가 너무 바빴어요. 그분은 응답 받으신 분들이에요. 여러분 좋습니다. 저한테 연락을 하시건 안 하시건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그 길 속에서 경험하는 게 있어요. 담대함이에요. 담대함. 신기하죠? 조금 일이 있으면 불안초조하다가 깊은 웅덩이 속에 빠진다 그러면요, 거기서 생각지도 못했던 믿음이 올라와요. 담대함이 올라오고, 그 전까지는 흔들리다가도 맞아? 내가 어떤 인생을 살았는데, 어떤 길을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통과했는데, 여러분 그거예요. 그래서 이 강단에서 제가 선포할 수 있는 말씀은 신학교에서 배운 것이 아니에요. 지식의 공부를 한 것이 아니에요. 삶 속에서 갈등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제가 이 시간에 여러분하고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다가 큰 문이 열리시는데, 여러분 가장 큰 축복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는 축복들이 있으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 자리에서 Loving Worship을 주셨던 간증들을 수두룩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저한테 개개인적으로도 골반이 너무 통증이 심해서 나았어요. 이런저런 문들이 열렸어요. 생각지 못했던 정말 기적들을 경험했어요. 이 자리에서 한 주가 지나가면서 저한테 연락하셨던 분들 수두룩하게 간증할 수 있는데, 그런데 제가 하질 않아요. 때가 되면 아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왠지 아십니까? 누구만이 높아져야 되기 때문에요? 예수 그리스도만 높아져야 되고 간증을 통해서 사람이 영광을 받으면 안 되기 때문에 자꾸만 그 부분을 조심하는 것입니다. 근데 한 가지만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약속이 있는 말씀, 하나님의 입술에서 나온 말씀 붙잡고 기도하게 될 때 기적이 일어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약속을 주장하고 기도를 하는데 어떻게 능력이 나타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가운데 수두룩한 간증이 있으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